저는 작업치료사고요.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리면 올해 이제 1년 육아휴직해서 이제 한 달 남겨두고 3월 달에 복직을 할 건데요. 작업치료사로 이제 올해 13년 차 되었고, 어쨌든 제 정체성이나 어떤 가치관을 형성하는데 거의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직업이고 또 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치료사로 이렇게 일하고 있고, 또 탈잉 튜터는 약간 부업으로 에버노트랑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노션 강의를 등록을 하게 되면서 조금 조금씩 부업을 하고 있고, 전혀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약간 그런 즐거움을 좀 주고 있는 그런 경험이고요. 브런치 글쟁이라고 하는 건 등록한 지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뭐 책을 내거나 대단한 글을 쓰거나 이런 거 없지만 그냥 차곡차곡 제 이야기, 그냥 제 좀 경험들을 좀 남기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어서 브런치에 글을 조금씩 쓰고 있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만나게 된 계기가 됐던 게 이제 네 번째 제 또 하나 소개하는 게 하나 또 생겼는데요. 나다운 삶을 위한 작업 공방. 작업치료 하다 보니까 이게 병원에서 만나는 환자분들에게만 이 작업치료가 그분들의 삶을 이렇게 redesign 한다고 하잖아요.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작업치료의 그런 가치관이나 철학이나 이런 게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일반 비장애인들에게도 일반인들에게도 도움이 되겠다. 그분들의 삶도 이렇게 작업 균형을, 우리의 용어로 쓰자면, 을 통해서 이렇게 정말 건강한 삶을 좀 도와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작했던 작업공방 모임들이 조금씩 좀 많아지고 있고, 버킷리스트도 그 중에 하나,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모임이기도 해요. 그래서 되게 저한테도 의미가 있고, 오늘 또 즐겁게 또 유익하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왜 버킷리스트인가? 저는 이제 사실 여기 바인더의 힘? 제가 이제 2008년도에 저희 병원의 자체에서 이제 바인더 경영을 이제 들여오면서 3P 바인더인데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3P 바인더? 네.
아니요.
뭔가 이게 자기 개발이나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텐데, 저희 병원 자체에서 이거를 다 도입을 해가지고 200명 그 직원들에게 교육을 다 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그럴 때 이제 이것도 처음에 꿈리스트라고 이제 버킷리스트랑 비슷한 건데 꿈리스트를 이렇게 쭉 적어보게 했었어요. 그 계기로 해갖고 매년 저도 이제 버킷리스트를 이렇게 적어보고 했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이걸 그대로 이게 실행에 옮겨가는 그런 과정에서의 그 약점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버킷리스트 그 워크샵을 온라인으로 좀 참여해보면서 뭔가 이게 좀 더 적는 방식이나 좀 더 구체화시켜서 적는 방식이나 이것들을 적으면서 내가 단순히 적는 작업이 아니라 적으면서 내가 무엇을 얻고자 하는 거지? 적었을 때 내가 어떤 유익이 있는 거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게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그래서 제가 나다운 삶을 위한 작업 공방에서 추구하는 그 약간 방향성이랄까요? 그런 거랑 이 버킷리스트를 적는 이 활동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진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 진짜 나를 찾는 시간이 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버킷리스트에 이제 적는 내용들을 보면 결국은 내가 어디로 향하는지를, 어디를 향해 가고 싶은지를 보여주게 되거든요. 결국은. 예. 그럼 구체적으로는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내가 갖고 싶은 게 무엇인지, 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적게 되고, 그 적게 된 내용들은 사실은 그 적는 시간만큼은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고, 누군가가 나에게 기대하는 그 기대를 생각하지 않고, 내가 바라는, 내가 원하는 것들에 집중해서 적다 보니까 진짜 내가 살고자 하는 삶이 무엇이지? 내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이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된다는 게 이 버킷리스트를 적는 굉장히 중요한 저는 지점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제 그런 이제 그 담론을 이렇게 글로 적기도 하고 그랬는데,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내가 살고자 하는 삶이 무엇인지, 이건 굉장히 우리 삶의 중요한 인생 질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직장이나 혹은 사회적으로나 가정에서나 이렇게 기대받는 어떤 역할에 그 역할을 살아내는데 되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고 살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내가 도대체 왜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 거지? 이렇게? <laughs> 이런, 예. 근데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정말 내가 진짜 가치 있게 생각하고 내가 진짜 살고자 하는 삶에 대한 고민, 이 질문은 계속 끊임없이 있어줘야 되고, 그 방향을 향해서 계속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게 저는 인생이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인생은 결국은 제가 생각할 때 나다움을 찾는 여행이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한 인간의 전인적인 이게 성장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정말 나다운 삶을 살 때, 내가 원하는 삶을 살 때, 물론 이거는 나한테 기대받는 역할들을 완전 배제시키거나 내가 그거는 아예 모른 척하고 사는 거랑은 또 다른 얘기죠. 그것들을 내가 존중하기 때문에 나다운 삶도 존중하게 되는 거고, 근데 그 순서를 굳이 따지자면 나다운 삶을 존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다움, 그 다움이라고 얘기하는 나에게 기대하는 가족들, 내가 나에게 기대하는 이 사회에게도 내가 그 역할을 같이 감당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거창하게 적은 것 같지만 인생은 나다움을 찾는 여행이고 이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성장이다 라는 생각을 이 버킷리스트 적으면서 좀 저도 나름대로 좀 정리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30개 정도 질문을 버킷리스트를 적어서 공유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한번 그동안 저한테 보내주셨던 리스트를 제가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생각난 데까지 좀 우선 1차 적어보는 건데 기간을 우선 12월 31일까지 한정하고 한번 적어볼게요. 자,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스텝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다음 어떻게 하냐면 이게 화면 보시고 지금 올해까지 이룰 것들을 우선 적어보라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이미 이제 막 여러 가지로 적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초점을 맞춰보는 거예요. 3년 후에 이루고 싶은 것. 그러니까 너무 5년, 10년이면 너무 멀고요. 너무 막연해져 버리고 3년 정도는 현실 가능하다고 우리가 느끼는 그 어떤 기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3년을 기점으로 내가 이루고 싶은 일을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최소 5개 정도. 어떤 5가지가 어떤 거여야 되냐면 이걸 생각하면 가슴이 떨리고 생각만 해도 이렇게 행복하고 와, 내가 그걸 이뤘을 때를 상상했을 때 막 행복감이 막 이렇게 벅차오르고 가슴이, 이런 것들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좀 제시를 드리면 3년 후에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 네. 일적인 측면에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어디에서 누구와 살고 있을까? 네. 어디에서 누구와 살고 있을까? 그리고 3년 후에 나는 나의 건강 상태는, 재정 상태는 어떨까? 이제 운동이다, 뭐 다이어트다, 이제 이런 리스트를 많이 적기도 했는데 조금 3년 후에 내 모습을 그려본 다음, 그려보는 걸 먼저 해보자는 거죠. 3년 후에 나는 어떤 몸 상태, 건강 상태, 그리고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재정 상태를 확보하고 있을 것인가. 네. 그걸 한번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3년 후에 나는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살고 있을까? 네. 이거 좀 약간 추상적일 수 있지만 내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나는 어떤 마음, 어떤 가치를 향해서 3년 후에 달려가고 있을 것이다. 네, 라는 거를 우선 적어보는 겁니다. 5개를 한번 적어보세요. 지금 그 중간 약간 나눔, 짧게 한번 나눔을 하고 갈게요. 요 3년 후에 내가 되고 싶은 모습, 이 한 5가지를 좀 다른 곳에다가 좀 이렇게 좀 적어보시고, 요거는 잠깐 나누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게요. 이미 구체적으로 적기도 했을 텐데 지금 3년 후에 나의 모습을 지금 얘기하신 걸 딱 위에 키워드로 두고 이거를 이제 이루기 위해서 올해 안에 해야 될 1년치의 그 세부 과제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예. 아까 뭐 예를 들면은 뭐 마라톤, 풀 마라톤 뛴다, 뭐 하프 마라톤 뛴다. 저도 이제 그 목표를 하프 마라톤 있는데, 그럼 하프 마라톤을 뛰기 위해서 올해 안에, 그러니까 뭐 혹은 뭐 반기로 나눠가지고 상반기, 하반기 동안에 내가 어떤 달리기 훈련을 할 것인지, 이거를 이제 뭐 주에 며칠을 달리겠다. 이렇게도 괜찮고, 좀 더 구체적으로 키로수를 정하는 거죠. 예, 내가 주에 뭐 40km를 달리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그 횟수에 해당하는 목표치가 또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좀 그 3년 후에 내가 이루겠다라고 했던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 1년에 해야 될 거를 적어보는 겁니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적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첫날이라 조금 <laughs> 빈틈이 보입니다. 자, 지금 1년 안에 내가 해야 될 것들을 3년 뭐 목표를 놓고 좀 적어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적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는 사실 많이 아실 건데 스마트 방식으로 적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적어야 되고요. 뭐 풀 마라톤을 뛰겠다 이런 게 아니라 풀 마라톤을 뭐 어떤 기록을 뭐 하겠다, 뭐 그 자체를 완주하겠다, 이거 목표도 될 수 있지만 기록을 좀 구체적으로 적을 수도 있고, 뭐 수입을 뭐 할 때도 금액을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적는다거나, 예. 여행을 간다, 뭐 해외여행 가기 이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해외 어디를 가겠다, 그 나라를 정할 수 있지만 그 나라에서도 어느 지역으로 가겠다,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적어 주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measurable, 정량하게 해서 측정 가능하게, 아까 이제 뭐 날수로 정한다든지 키로수로 정하다든지 뭐 이렇게 수치로 적는 그런 구체적인 방법도 필요하고요. A는 이제 달성 가능성을 적는 게 사실은 이제 목표를 적을 때 중요하긴 한데, 버킷리스트는 이거는 사실 좀 우선 빼고 갑니다. 우선 우리가 너무 뭔가 될까 안 될까를 고민하면서 아까 코로나 얘기도 하셨잖아요. 우선 그거 말고도 우리는 사실 코로나가 아니어도 아, 이거 될까 안 될까 이러다가 망설이고 아예 시도도 안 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건 가능성 여부는 우선 놓고 그 가능성은 이제 내 발목을 잡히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그건 원하는 바고 내가 그렇게 살고자 하는 바이기 때문에 우선 적는 게 의미가 있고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룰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된다. 현실적인 목표. 그리고 다른 목표들하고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계획들. 그러니까 아까 3년이었으면 갑자기 이게 나타나는 목표가 아니라 3년 후에 이걸 위해서 오늘 1년, 그리고 그 다음 1년 이게 차곡차곡 쌓아지는 연결성이 있는 그런 목표를 적어주셔야 된다.
그리고 저도 옆에다 이제 조금씩 보완을 하면서 좀 적기도 했는데 이걸 내가 언제 하겠다. 그래서 버킷리스트를 리스트를 쭉 보시고 내가 뭐 1월 달에 할 것들을 거기 중에 또 선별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은 상반기, 1분기에 내가 이거는 하겠다라고 조금 시간을 특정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timetable을 어느 정도 이렇게 바운더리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한 방식으로 달성 가능 여부는 생각하지 마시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잘 적고 계시는데 이제는 마지막으로 짜내야 되는 시간입니다. 네. 자, 지금도 충분히 짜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제시를 하나 해드릴게요. 우선 지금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지금 보니까 장상 선생님 리스트도 보니까 처음에 뭐 미술 배우기 이랬는데 어떤 미술을 배울 건지 구체적으로 이게 쪼개고 계시더라고요.
네.
이런 것처럼 지금 다시 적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위 아래로 쭉 훑어보시면서 더 쪼갤 건 없는지, 네.
음.
더 구체적으로 잘게 잘게 쪼갤 건 없는지, 너무 사소하다 싶을 정도로 잘게 쪼개도 괜찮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고, 아, 그렇죠. 관련해가지고 또 너무 사소해서 내가 목표를 잡지 않았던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찍 기상한다 이런 건 있는데 아침에 기상해서 매일 이불을 개겠다 뭐 라든지, 아침에 일어나서 뭐 차를 한 잔씩 꼭 마시겠다. 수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루틴을 가져가고 싶다고 했는데 그렇게 아주 사소한 일상의 작은 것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잘게 쪼개보시고 아주 너무 사소해서 적지 않았던 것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좀 떠올려 보시면서 마지막으로 쥐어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분 안에 마무리를 하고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쥐어짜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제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적었던 리스트를 보면서 자, 화면 잠깐 봐주세요. 자, 네, 적은 리스트들을 이게 좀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 물론 개인적으로 정리하는 방식이 아까 좀 언급했듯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뭐 가정, 뭐 개인, 뭐 자기개발, 뭐 여행, 좀 본인이 원하는 카테고리를 정해가지고 분류를 해놓는 것도 하나의 정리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적은 리스트 중에 기간별로 1월달, 달별로 할 수도 있고 분기별로 timetable을 조금 구분해 놓는, 이게 이제 두 번째 분류가 될 수 있겠죠. 실행을 위해서. 네, 그런 거와는 별개로 이 버킷리스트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나를 발견하는 가장 좋은 그 도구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내가 적으면서 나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는데 또 내가 모르는 부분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발견해 줄 수도 있거든요. 무엇을 보고? 내 꿈 리스트, 내 버킷리스트를 보고, 아, 이 사람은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아, 이런 거를 즐거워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얘기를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또 들으면서 알 수 있잖아요. 나 자신에 대해서. 그런데 이제 방법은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인상적인 쭉 적으신 리스트를 쭉 보시고 인상적인 버킷리스트 3개를 꼽아보는 거예요. 꼽아보고 왜 그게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상대방 버킷리스트 중에 3개를 꼽아보는 거예요.
아, 상대방의 버킷리스트요? 아, 네.
내가 눈에 들어오는 특징적인, 인상적인, 그게 왜 인상적이게 느껴졌는지 요거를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쭉 전체적인 리스트를 쭉 보고 나서 어떤 사람인 것 같은지 생각할 때 그 리스트만 보고 어떤 사람인 것 같은지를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자, 화면을 봐주시고요. 자, 결국 지금 내가 적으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욕구를 갖고 있는지, 무엇을 향해 내가 살고자 하는지를 좀 발견했을 텐데, 또 조금 전에 나누었던 것처럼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또 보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통해서 나를 또 발견하기도 하잖아요. 분명히 그랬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세 가지 키워드로 내가 적었던 버킷리스트를 쭉 훑어보면서 내가 나란 사람을 세 가지 키워드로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네, 예시를 제가 띄워드릴 거예요. 네, 감사, 배려 이렇게 쭉 해가지고 단어를 제가 좀 놨는데 여기에서 키워드를 세 개를 뽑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 세 문장 정도 짧은 문장으로 나를, 세 문장이에요. 키워드 세 개나 짧은 세 문장으로 나를 표현해 보는 거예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우선 제 거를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저라는 사람은 일, 자기개발, 육아, 관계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려는 사람이다. 전 제가 균형과 조화 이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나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할 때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구나. 세 번째는 사람 간의 연결의 힘을 믿고 그 연결을 계속 추구하는, 그거의 가치를 느끼는 사람이구나. 아까 수빈 선생님이 얘기해줬던 게 맞는 얘기죠. 저는 하다 보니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사람들 계속 이렇게 모으는 일을 되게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또 그게 잘하는 일이기도 하더라고요. 조금씩. 그래서 이제 요렇게 좀 저는 문장으로 좀 적어봤는데요. 다시 키워드로 참고해서 적어보시거나 저처럼 짧은 문장 세 문장으로 자기 자신 한번 적어보고 요거를 나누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버킷리스트 워크샵은 여기까지인데요.
네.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리고 약속했던 것처럼 오늘 선생님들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또 list up된 거를 봤기 때문에 이제 기대가 돼요. <laughs> 그리고 저 자신한테도 그렇고 진짜로 한 달에 한 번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사실은 좀 바쁠 것 같고 분기마다 한 번 정도는 정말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만나서 그동안 우리 리스트들이 어떻게 달성되었는지 또 그 과정의 스토리를 또 나누는 것만으로도 계속 우리가 1년 동안 이 리스트에 집중해서 나다움을 찾아가는 그런 동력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제가 그 글쓰기 방에서 글을 써서 공유했었는데 그 부분에 그 글의 일부를 누가 <laughs> 캡처를 해가지고 인스타에 공유를 하셨더라고요. 그 선생님 한 분이. 근데 제가 다시 공유된 거를 보니까 되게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뭐라 썼냐면 스스로가 느끼기에 좋다라는 느낌이 든다면 지속하고 뭔가 불편하다라고 하면 조금 바꾸거나 그만두고 다른 것을 하면 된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에게 어울리는 작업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작업적 존재로서의 행복한 삶이다. 이렇게 썼거든요. 두고두고 읽어봐도 너무 괜찮은 문장인 거예요. <laughs> 정말로 근데 버킷리스트 이렇게 쭉 적었잖아요. 뭔가 시간에 쫓겨서 막 그런 압박감에 적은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방향이 나다움을 또 증명해주고 드러내게 해주는 그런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다가 제가 이거랑 좀 관련돼서 Small Step, Small Stepper 이런 책들을 제가 작년에 읽었었는데 이런 게 굉장히 사소한 어떤 자기의 루틴을 가져감으로 인해서 내가 뭐에 끌리는 사람인지 뭐를 가치 있게 생각하는지를 되게 대단한 목표를 이루면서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사소한 루틴을 반복적으로 해나가면서 산책을 안 하던 사람이 퇴근길에 그냥 버스 타고 집까지 오던 사람이 잠깐 내려서 30분을 산책을 하면서 그 시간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내가 진짜 뭘 원하는지 뭘 가치 있게 생각하는지를 알게 됐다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그런 경험들을. 마찬가지로 버킷리스트도 나한테 실제 실행해보다 보면 나한테 어울리는 우리 용어로 작업을 더 발견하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대단한 목표를 이룰 때가 아니라 아까 수빈 선생님도 얘기했듯이 아주 사소한 성취를 맛보고 또 그 경험을 나 스스로에게 주는 그 반복된 일상, 그것이 더 나의 나다운 그런 작업을 발견하게 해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1분기 마치는 <laughs> 4월달 정도 되겠네요. 네, 저도 그때 되면 이제 복직해가지고 어떤 정신으로 살고 있을지 저도 장담을 못하겠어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여유가 <laughs> 있을지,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이 상태를 유지하려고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어쨌든 1분기 끝내는 4월 중에 날짜를 하루 잡아가지고 그동안의 이야기 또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네.
네, 마칠게요.